저 하얀 덩어리 뭐냐?
이름이 있어? 공룡알 아니고.
나.
다들 논두렁 마시멜로라고 부르던데.
아니, 나는.
하지만 흰 덩이의 목소리는 개미 목소리만큼 작아서 개미들만 알아들을 수 있었죠.
오, 이름 멋지다. 근데 왜 마시멜로라 불러?
흰 덩이는 설움에 북받쳐 하소연을 했어요. 개미들이 진지하게 듣더니 귀똘씨를 데려왔어요.
우리가 아는 애 중에 제일 목소리가 커.
자, 눈 크게 뜨고, 배 힘주고, 숨 크게 들이쉬고, 입 크게 벌리고, 저 하늘 향해 크게 소리 지릅니다. 악!
아.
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타고난 소리가 많이 작네. 하긴 저기 너처럼 생긴 애들 저렇게 많은데도 조용하더라.
나 같은 애가 많이 있어? 그럼 이러면 되지 않을까? 개미들과 귀똘씨는 뿔뿔이 흩어져 다른 흰 덩이들을 찾아갔어요. 내용을 전달받은 조용한 흰 덩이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.
그런다고 뭐가 달라져?
난 한번 해볼게.
그냥 조용히 있다가 봄 되면 사라질래.
내년에 다시 올 애들을 위해 뭐라도 해봐야지.
드디어 약속한 시간이 되었어요.
귀똘!
귀똘씨의 신호에 맞추어 흰 덩이들이 힘껏 소리쳤어요.
나는 곤포 사일리지야.
더 크게.
곤, 포,
사, 일, 리, 지,
곤포,
사일리지. 우리도 이름이 있어.
제대로 알아줘.
함부로 부르지 말아줘.
뭐? 곤포 사일리지?
아니 아니. 곤포 사일리지.
이름 멋있다.
그러게. 이 논바닥에서 처음 들어본다.
오, 기억해뒀다 써먹어야지.
해가 바뀌고 계절이 지났어요. 곤포 사일리지들이 다시 나타났어요.
야, 저거 또 생겼다.
누가 치약 흘렸냐?
어이, 곤포 사일리지. 오랜만이다.
맞아. 나 곤포 사일리지야. 기억해줘서 고마워.